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이천이십사 년형 볼보 C40 리차지입니다. C40 리차지는 볼보의 고성능 쿠페형 전기 에스유브이죠. 엑스이사십 리차지의 쿠페 버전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더 스포티한 성능을 지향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형 C40 리차지는 powertrain을 업데이트를 하고요. 또 새롭게 차세대 티맵 이 점 영 서비스를 탑재를 한 게 특징입니다. powertrain의 출력은 사백팔 마력으로 기존과 동일한데 앞뒤 모터의 출력 비율이 달라졌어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앞뒤에 이백사 마력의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됐는데 이천이십사 년형은 앞에는 백오십 마력, 뒤에는 이백오십팔 마력, 그러니까 좀 더 뒷바퀴 굴림 같은 성격이 강조가 됐죠. 기존에 비하면 토크도 소폭 상승이 됐고요. 이천이십사 년형 씨사십은 리차지 Twin 한 가지 trim으로만 판매가 되고요. 가격은 육천팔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외장 디자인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볼보가 부분 변경 또는 full change를 해도 외장 디자인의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인데 C40 리차지 역시 그렇습니다. 내연기관의 볼보와 다른 점은 그릴 주변인데 보통 전기차들이 그릴이라고 불리는 부분이 막혀 있잖아요. 이 C40 역시도 앞쪽 그릴이 막혀 있죠. 반면에 헤드램프를 포함한 그 주변의 디자인은 기존의 내연기관과 동일하고요. 저번에 시승에서 여러가지 색상을 보니까 씨사십은 이 파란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친환경을 지향하는 전기차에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앞쪽의 디자인은 엑스이사십과 거의 동일한데 그러니까 B필러 이후의 디자인이 꽤 다르죠. 보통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B필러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라인이 좀 빠르게 떨어지는 편인데 이 차가 그렇고요. 엑스이사십과 차체 사이즈를 비교해보면은 씨사십이 전장이 더 길고요. 반면에 전고는 더 낮죠. 휠베이스는 동일하고요. 참고로 충전구는 rear fender에 위치해 있습니다. 국내 실정상 확실히 충전구가 뒤쪽에 있는 게 좀 더 그 충전의 편의성에서 좋죠. 일 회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는 사백칠 킬로미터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비하면은 주행거리가 오십일 킬로미터가 더 늘어났어요. 이와 함께 복합 전비도 기존의 사 점 일에서 오 점 영으로 십이 퍼센트가 향상이 됐죠. 참고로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의 충전 시간은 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기준으로 삼십사 분이고요. 이거 역시도 기존에 비하면 육 분 정도가 단축이 된 거죠. 외장 디자인에서 두드러진 차이는 이 뒷모습인데 보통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그렇듯이 이 차 역시도 뒤가 좀 뭉툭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고요. 트렁크 lid의 그 높이 자체가 높습니다. 차체 사이즈에 비해서 뒷유리의 면적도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많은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리어 와이퍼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도 리어 와이퍼가 없습니다. 루프 스포일러 양쪽의 형상도 좀 특징적인 디자인이고요. 결정적으로 트렁크 lid에 위치한 스포일러가 뒤쪽의 디자인을 좀 더 차별화하는 요소죠. 헤드램프에 비해서 테일 램프의 면적은 좀 큰 편이고요. 특히 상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점점이 떨어져 있어서 이거 역시도 좀 특징적인 디자인이죠. 타이어는 피렐리의 피제로, 사이즈는 앞이 이삼오에 사십오 알 이십, 뒤가 이오오에 사십 알 이십입니다. 작년 봄에 시승한 차와 사이즈는 같은데 타이어가 다르죠. 작년에 시승했던 차는 타이어가 컨티넨탈의 에코컨택트 식스였고요. 참고로 이 피렐리 타이어는 볼보 오이엠이고요.
예, 씨사십의 실내는 엑스이사십 리차지와 동일합니다. 근데 내연기관의 볼보와는 실내 디자인이 조금 다르죠. 보통 전기차는 내연기관에 비해서 대시보드가 좀 넓은 편인데 이 차 역시도 대시보드가 그러니까 차체 크기에 비해서 좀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 상단 부분, 그러니까 계기판 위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푹신한 우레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필러와 천장에는 직물이 쓰였는데 보통 친환경차에 쓰이는 그런 친환경 소재 있잖아요, 직물. 그건데 이게 만져보면은 그런 소재와 약간 좀 느낌이 달라요. 이게 뭔가 가방에 쓰이는 그런 직물 같은 그런 느낌이죠. 모니터와 센터 fascia의 디자인은 기존의 내연기관과 동일합니다. 모니터는 구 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요즘에 나오는 차들에 비하면은 모니터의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인데 이 모니터의 위치 자체가 좀 높고 그리고 이쪽 부분이 이렇게 앞으로 좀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눈에 보이는 그런 크기는 체감적으로 좀 큰 편이죠. 볼보는 이천이십사 년식이 되면서 그러니까 인포테인먼트가 업데이트가 되는데 요 모니터 내의 기본적인 구성은 비슷합니다. 지금이 홈 화면이고요. 최근에 다른 볼보처럼 모니터는 딱 이 물리 버튼, 그러니까 홈 버튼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화면에 있든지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이렇게 이 화면으로 돌아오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티맵도 업데이트가 됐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비하면은 좀 더 사용하기 편하고 또는 보여주는 정보가 좀 더 많죠. 예를 들어서 뭐 앞쪽에 전방 몇 킬로 앞에 포트홀이 있으면은 이제 그것까지 알려주고요. 그리고 보통 수입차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과속 카메라라든가 구간 단속에서 평균 속도가 표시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딱 티맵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핸드폰을 좀 크게 보는 것과 비슷한 그런 인터페이스죠. 실제 구동되는 인터페이스 또는 디자인도 티맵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게 세로형이어서 확실히 요즘에 이제 현대인들이 핸드폰을 많이 쓰잖아요. 어, 뭔가 상-, 상당히 좀 흡사한 그런, 어, 디자인이죠. 참고로 홈 화면은 크게 이렇게 네 가지 탭이 있는데, 그러니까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 연결했을 때 볼보가 보통 오디오가 좋다고 하잖아요. 이 차 역시도 이 오디오 음질 같은 경우에는 씨사십의 장점 같아요. 그리고 모니터 하단에 보면은 점 표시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사용 가능한 메뉴가 많이 표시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편의 장비가 훨씬 많아졌고요. 예를 들어서 뭐 플로라든가 팟빵 또는 이 윌라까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가 있습니다. 누구오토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거 역시도 기존에 비하면은 음성 인식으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그 메뉴가 훨씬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주행거리 어시스턴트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주행거리 최적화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공조기 기능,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에코 플러스 모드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톱니바퀴를 누르면은 설정 가능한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주행으로 들어가면은 여기는 말 그대로 에이디에스와 주로 관련된, 어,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에이디에스나 또는 one pedal drive, 그러니까 one pedal drive가 자동과 켜기, 끄기, 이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감도도 끄기와 보통 두 가지가 있고요. 충전 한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뭐 충전 한도라든가 전류 한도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타이머도 있고요. 그리고 사운드는 이제 오디오 관련이죠. 컨트롤로 들어가면은 이 차가 쿠페라서 이 열이 그렇게 강조된 그런 컨셉은 아닌데, 그러니까 이 모니터에서 이 열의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시 외부 미러 기울이기는 이게 설정을 안 하면은, 그러니까 이 차가 후진을 넣을 때 사이드 미러가 이게 보통 바닥을 비추는 게 아니라 이 차는 약간 그 옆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좀 어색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익숙치가 않으면 이, 이 기능을 이제 꺼도 되죠. 그리고 조명은 무드 조명인데 무드 조명의 적용 범위가 그렇게 넓은 건 아니에요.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에만 이렇게 한정적으로 들어갔는데 그 디자인이 꽤 독특합니다. 통상적으로 적용되는 무드 조명과 뭔가 그 느낌이 좀 다르죠. 참고로 무드 조명은 색상을 바꾸는 기능은 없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공조장치 아이콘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조장치 화면이 뜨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조장치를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대와 시트 열선이 있는데 통풍은 없습니다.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볼보의 이 후방 카메라가 화질이 꽤 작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모니터 사이즈는 좀 작아도 윗급 모델과 이 화질은 거의 비슷하지 않나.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에는 후진을 넣으면 뜨는 화면이고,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뜨죠. 이렇게 네 군데에 카메라 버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그, 그쪽 부분을 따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후방 자동 브레이크도 이렇게 끌 수가 있는데 이거는 굳이 뭐 끌 이유가 없죠. 모니터 아래쪽의 디자인은 기존의 내연기관과 동일합니다. 가운데 크게 볼륨 버튼이 있고요. 이 볼륨 버튼이 그 조작할 때의 그 소리가 꽤 좋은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를 겸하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가 핸드폰을 놨을 때, 그러니까 핸드폰 화면이 좀 잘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 양쪽에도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는 유에스비 단자 C타입 두 개가 있고요. 그러니까 볼보 보면은 그러니까 A타입 변환할 수 있는 이 젠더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커버를 열면은 또 작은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 이게 얼핏 보면은 재떨이 같은데 이 실내에 재떨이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동전 같은 걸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어 레버도 요즘에 볼보에 공통적으로 쓰이고 있는 디자인인데 좀 작고 되게 뭉툭합니다. 그리고 이 기어 레버가 좀 특이한 게 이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다른 차들과 비교해서 독특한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싶고요. 알앤디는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보가 이게 두 번을 움직여야 되는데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씩만 움직이면은 변속이 됩니다. 그 옆에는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요. 이 컵홀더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좀 다르죠. 그리고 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볼보와 디자인이 동일합니다. 센터 콘솔 박스의 구조는 엑스이사십과 동일합니다. 여기 앞에 커버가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플라스틱도 이게 느낌이 꽤 좋네요.
센터 콘솔 박스의 커버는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적당한 수준이고요. 요 안쪽에도 이렇게 약간 좀 고무가 깔려 있습니다. 운전대도 전형적인 볼보의 디자인이죠. 이 운전대가 약간 좀 특이한 게 보통은 이제 동그랗거나 이제 위아래로 살짝 타원형인데 이 차는 상하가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혼 커버는 볼보 엠블렘과 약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림에 적용된 가죽도 손에 잡히는 감각이 꽤 쫀득합니다. 조절은 수동이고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이고요. 이것도 최근에 다른 볼보와 동일하게 사용하는 디자인이죠. 이 가운데 부분에서는 내비게이션이 표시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 목적지를 실행을 시키면은 여기에도 같이 목적지가 실행이 됩니다. 시트는 쿠페라는 성격에 맞게 좌우의 지지가 좀 강조된 디자인이고요. 반면에 전체적인 크기는 저 같은 성인 남자가 앉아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시트가 이렇게 소재가 좀 독특한 게 이게 굉장히 뭐 고급스러운 그런 소재는 아닌데 막상 딱 옷에 닿는 감촉이 꽤 좋고요. 그리고 옷과의 그런 밀착성도 꽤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밖에서 보는 이미지와는 달리 시트 포지션이 기본적으로 그 마운트가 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 차가 색상 선택이 조금 독특한 게 지금 보시면은 이 바닥과 저 센터 플로어 옆쪽에 저렇게 약간 좀 파란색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이것도 다른 차에서는 잘 보지 못한 그런 터치여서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도 또 작은 좀 얕은 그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유리는 당연히 네 개 모두 다 원터치가 적용이 됐고요. 이 도어 포켓 역시도 굉장히 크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히 이렇게 쭉 뚫려 있죠. 막힌 부분이 없이. 이 도어 트림 역시도 이 거의 절반 이상을 방금 말씀드린 그런 파란색 소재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이 차는 전체적인 이 열의 거주성 또는 차 크기 대비해서 이 이 열 도어가 조금 넓게 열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쿠페형 스타일은 실내의 거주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죠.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치마 사이에 주먹이 하나 정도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공간은 좁은데 반면에 막상 차에 타면은 생각보다는 또 편합니다. 이 열 시트가 좌판이 조금 짧긴 한데 일 열 시트만큼 쿠션이 좀 있는 편이어서 착좌감 자체는 좋아요. 그리고 많은 유럽 차들이 그렇듯이 이 열 시트는 좀 서 있는 편이고요. 따로 이렇게 등받이 각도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일 열처럼 이 차가 이렇게 여기저기 생각보다 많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열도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요. 일 열 시트의 기본적인 마운트가 조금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약간 좀 껑충하죠. 그렇다 보니까 일 열 시트를 가장 낮춰도 이렇게 신발 놓으면은 상하의 공간 여유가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좌우의 공간도 충분하고요. 반면에 이 가운데 부분은 좀 많이 올라와 있고요. 이 열 승객을 위한 송풍구는 센터 콘솔 뒤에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딱 열면은 여기 딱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있고 이제 열선도 마련이 돼 있고요. 이 열 유리는 끝까지 내리면은 요만큼이 남고요. 그리고 이 열도 이 열 치고는 이 도어 포켓의 용량이 큰 편이죠. 이 열 승객을 위한 컵홀더는 여기 armrest에 있고요. 그러니까 이 물건을 잡아줄 수 있는 날개도 이게 고무인데 소재가 좀 괜찮은 편이에요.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 panoramic roof인데 차체 크기에 비해서 이 panoramic roof의 면적이 꽤 넓은 편이고요. 따로 이렇게 루프가 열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사백십삼 리터고요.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천이백오 리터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트렁크 바닥에 커버를 들어 올리면 여기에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트렁크 커버가 이렇게 탈착은 안 되는데 이렇게 이 단으로 접어서 이 부분을 좀 더 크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양쪽에도 추가적으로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스키스루 커버는 브랜드에 따라서 이 열이냐 트렁크 쪽이냐 좀 다른데 볼보는 이제 트렁크에서 여는 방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스키스루 커버를 열면은 이제 좀 긴 물건을 더 실을 수가 있죠. 이 차는 차 사이즈 또는 트렁크 크기에 비해서 이 luggage screen이 또 면적이 꽤 큰 편인데 음, 다행히도 이게 이렇게 무게가 이렇게 있는 건 아니죠. 가볍습니다. 이 열 시트는 이 어깨에 있는 그 레버를 누르면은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먼저 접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요즘에 에스유브이 보면은 이 열 시트를 접었을 때 그 트렁크와 그 평탄화가 꽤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 이 차는 트렁크부터 이 열 시트까지 거의 완전히 평평하게 이어지네요. 씨사십은 앞쪽에 트렁크가 있고요. 이 커버가 굉장히 넓죠. 그리고 이 커버를 열면은 여기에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면적이 좀 넓은 편입니다. 예, 많은 전기차들은 내연기관처럼 시동 버튼이 있잖아요. 근데 볼보의 전기차는 시동 버튼이 없어요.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자국만 남아있죠. 그래서 키를 소지한 사람이 차에 타서 차 문을 닫으면은 그러니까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지금 그냥 키 on만 된 것 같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냥 곧바로 R이나 후진을 넣으면은 이제 기어가 체결이 됩니다. 정차 시 소음은 이제 보통 전기차들이 그렇듯이 이 차도 소음이 뭐 거의 없죠. 그러니까 아주 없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약하게 전장품 소리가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사실상 소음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공조장치를 키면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요 송풍 소리가 조금 더 크게 들리긴 하죠. 이 차의 powertrain은 차명처럼 듀얼 모터입니다. 그러니까 앞뒤에 모터가 하나씩 달렸고요. 최고 출력은 사백팔 마력이고요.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최고 출력 자체는 기존과 동일한데 앞뒤 모터의 출력 비율이 달라졌고요. 그러니까 좀 더 뒷바퀴 굴림 같은 성격이 강조가 됐죠. 근데 일상적으로는 그거를 좀 체감하기 힘들고요. 오히려 이제 회전할 때 그때 좀 더 티가 납니다.
보통 전기차들이 저속에서 가상 사운드가 있는데 이 차는 가상 사운드가 그러니까 그 소리 자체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앞뒤 모터의 출력 비율도 달라졌지만 하체도 느낌이 좀 달라졌네요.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는 엑스이사십 리차지와 비교시 아무래도 이 차가 쿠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하체가 좀 더 단단했는데 이번에 그 바뀐 모델은 하체가 기존에 비하면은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은 이게 승차감이 좀 더 좋아졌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체는 단단한 편이에요. 상하 bouncing의 그 거리가 짧은 편이고 댐핑도 좀 단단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댐핑 자체가 약간 좀 그 쫀득한 그런 느낌이어서 일상으로 타고 다니기에 그런 승차감은 기존 대비해서 좀 더 좋아졌다고 하겠습니다. 회생제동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원페달과 원페달 아닌 거. 그러니까 원페달과 타력주행 모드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켜기를 한 상태거든요. 원페달 드라이브에서. 그럴 때는 말 그대로 이렇게 완전히 멈추는 것까지 지원이 되고요. 이 원페달 드라이브로 하면은 취향에 따라 좀 달리는데 누구는 이제 원페달이 좀 더 편하다고 하잖아요. 누구는 좀 불편하다고 하고. 그래서 이거는 취향에 따라 달리는데 처음에 전기차를 입문하신 분들은 원페달이 약간 좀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가감속을 거의 가속 페달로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가속 페달을 밟는 오른발에 지속적으로 힘이 들어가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불편할 수가 있고, 이제 이게 싫다 또는 내연기관처럼 운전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끄면 됩니다. 이거를 끄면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렇게 타력주행 모드가 강조가 되는데, 이게 가속 페달을 밟다가 발을 딱 떼면은 그러니까 이게 쭉 굴러가죠. 방금 그 원페달과 완전히 반대의 성격이고, 이와 함께 가속 페달의 무게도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 원페달 끄기를 하면은 가속 페달도 좀 가벼워지죠. 전체적인 시야는 꽤 좋은 편입니다. 이 차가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차에 타면은 그 요급의 에스유브이 치고는 어 약간 좀 껑충하네 또는 좀 앞이 좀 시원하게 보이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사이드 미러도 사각지대가 이게 최소화가 되어 있는 편입니다. 반면에 저 후방 시야는 이게 밖에서 보면은 뒷유리가 넓잖아요, 면적이. 근데 막상 룸미러로 보면은 헤드레스트도 그렇고 상하의 폭이 좁아서 생각보다는 이제 후방 시야가 좀 제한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차가 소형 에스유브이 또는 차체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이 회전 반경은 약간 좀 큰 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좀 꽉 차게 돌아나가죠. 내연기관처럼 전기차의 대부분은 드라이브 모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드라이브 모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볼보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없는 경우가 이제는 꽤 있는데, 이 전기차 역시도 그러니까 뭔가 그 조작을 좀 단순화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도 드라이브 모드가 없기 때문에, 또는 그 회생제동 레벨도 딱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단순합니다. 따로 뭐 이렇게 뭘로 하면은 더 효율이 좋을까, 연비가 좋을까, 이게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딱 원페달과 아닌 거 둘 중에 취향에 맞춰서 딱 그것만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운전할 때 또는 조작할 때 상당히 좀 심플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스티어링 감도는 무거움과 보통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보통 상태고요. 그 상태에서는 이 운전대 돌렸을 때 이게 가벼운데, 그러니까 이게 설정했을 때 상대적으로 가벼운 거지 뭔가 딱 이 차만 놓고 보면은 스티어링이 되게 가벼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뭔가 돌렸을 때의 그런 좀 부드러움, 그러니까 조작감이 좋고 상대적으로 가벼움에도 불구하고 돌렸을 때 조작이 좀 정확한 편입니다. 그리고 무겁게로 설정을 하면은 이게 이제 좀 더 말 그대로 묵직해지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고속주행할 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차의 방음은 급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 차는 전체적으로 방음이 평균적인 수준이에요. 이제 보통 주행을 할 때 노면 소음이 가장 크게 차지하는데 이 차는 그 노면에 따라서 이게 편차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콘크리트 노면을 달릴 때는 확실히 타이어 소음이 가장 크게 들어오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스팔트로 접어들잖아요. 그러면은 이십 인치 피렐리 타이어 치고는 노면 소음이 크지 않네. 그러니까 콘크리트에서 아스팔트로 들어오면은 똑같이 구십으로 달려도 타이어보다 앞쪽에서 부딪히는 그 바람소리, 그게 조금 더 크게 들리는 편입니다. 이 차는 최고 출력이 사백팔 마력이니까 차체 사이즈 대비하면은 출력이 세잖아요. 실제로 제로 백도 사 점 칠 초고, 그래서 뭔가 되게 확 하고 튀어나올 것 같은데, 사실 요즘에 나오는 전기차는 대부분의 경우 초반에 가속 페달 반응이 좀 마일드하게 돼 있어요. 이 차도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보통 이제 많이 안 밟고 이렇게 요만큼씩만 밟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반응이 마일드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운전 감각 이런 게 내연기관과 크게 다를 게 없고, 물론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밟으면은 가속력이 좀 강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차가 차체 사이즈 대비해서 출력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풀악셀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가속력이 빠르기도 하지만 확실히 전기차답게 반응 자체가 되게 빠른 편입니다. 킥다운 했을 때. 이번에 앞뒤의 모터 출력 비율이 달라지면서 회전할 때 그 차이가 좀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천천히 다닐 때는 업데이트 된 게 딱히 체감은 안 되는데, 회전할 때 보면은 사실 이게 그 모션도 모션인데 모터가 제어하는 게 좀 더 부드러워지지 않았나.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는 뭔가 그 사륜 전기차 치고는 회전할 때 좀 빠르게 뭔가 이렇게 제어가 막 되게 들쭉날쭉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비슷한 속도로 같은 코너를 돌았을 때 그 제어가 이게 훨씬 부드러웠습니다. 그리고 뒤에 모터의 출력이 좀 더 센 거답게 회전할 때 뭔가 뒤쪽이 더 그 밀어주는 느낌이 더 강해졌고요.
그래서 내리막처럼 오르막 역시 제어가 좀 더 부드러워졌고요. 가속력 같은 경우에는 이 차의 출력에 맞게 빠릅니다. 그러니까 제로백이 사 점 칠 초기도 한데 실제로 보통 전기차들이 저같이 일반적으로 이제 풀악셀을 해도 딱히 그런 테스트 조건이 아니고 완벽하게 제원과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 차가 그렇습니다. 제 동영상 기준으로 보면은 정지에서 백칠십까지의 가속 시간이 대략 한, 어, 십이 초, 십삼 초 이런데, 이거는 이제 기존의 같은 씨 사십 리차지 이거보다 약간 좀 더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폴스타 투 퍼포먼스 그거와 대략 비슷하고, 참고로 이 차 역시도 최고 출력이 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제한이 되고요. 보통 전기차는 가속을 할 때 전기 모터의 그 특유의 고주파음이 들리잖아요. 이 차는 그런 고주파음이 이게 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크든 작든 간에 윙 하고 소리가 나는데 이 차는 그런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이 차는 주행 성능이 좀 더 강조된 컨셉인데 막상 시트에 앉으면은 시트가 좀 껑-, 껑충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처음엔 좀 어색할 수 있는데 그거와는 별개로 회전할 때 그런 안정감 또는 이제 기울어짐 이런 것도 꽤 적은 편이고, 의외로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열의 승차감인데 생각보다 이 열의 승차감이 좋습니다. 제가 그때도 이 열에 잠시 앉아봤을 때 승차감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이 차는 오히려 이 열의 승차감 개선이 조금 더 크지 않나 싶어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이 열은 이제 쿠션이 일 열보다 좀 단단한 경우가 많고, 또는 단단과 푹신함을 떠나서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차는 이 열도 승차감이 일 열과 거의 준하는, 그러니까 절대적인 그 공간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오는 단점은 있는데 이 열의 그 하체 승차감 자체는 꽤 좋은 편입니다. 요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로는. 그리고 이 열도 유리가 이중접합은 아닌데 생각보다 측면 쪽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오히려 이 차는 이 열에 위에 손잡이가 없잖아요. 그게 없는 게 좀 단점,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외로 이 열에 앉았을 때 그 위에 손잡이가 없으니까 뭔가 약간 좀 허전한 그런 느낌이죠. 이 차는 확실히 주행에서 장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로는 굉장히 좋은 회전 성능과 또는 가속력, 그리고 고속 주행할 때 이런 안정감도 꽤 좋은 편입니다. 보통 고속으로 주행을 할 때 차가 위아래로 좀 많이 움직이거나 이제 운전대가 좀 가볍거나 그러면은 이제 고속 안정감이 떨어진다 라고 보통 운전자가 느끼는데, 이 차는 이제 그런 면에서 좀 굉장히 탄탄해서 그러니까 이 차 같은 경우는 고속 안정성이 지금 같은 볼보의 그 세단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다만 이 차가 막 밖에서 보면은 되게 aerodynamic을 강조한 그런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서 뭔가 고속으로 주행할 때는 이제 앞쪽에서 들리는 풍절음이 상대적으로 좀 더 크게 들리긴 하죠. 예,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형 볼보 C40 리차지를 시승을 해봤습니다. 이공이사 씨사공이 스펙상으로는 그 업데이트의 그 폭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장 눈에 띄는 그 업데이트는 이 티맵 이 점 영, 그 새 인포테인먼트 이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은 이거와 함께 그러니까 주행에서도 달라진 부분이 꽤 있습니다. 가장 제가 느끼기에 좋아진 부분은 승차감이고요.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는 좀 하체가 단단해서 충격 흡수 능력이 약간 좀 떨어졌는데, 그래서 아, 그러니까 쿠페니까 이렇게 좀 단단하게 세팅을 했구나 라고 그때 대략 이해를 했거든요. 근데 이공이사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일상적인 승차감이 한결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냥 데일리로 타고 다녀도 크게 부담이 없는 그런 수준이고, 이 열 승차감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최고 출력은 같지만 가속력도 소폭 좋아졌고, 참고로 토크도 한 일 높아졌죠. 심지어는 기존 대비해서 주행거리도 늘어났어요. 일 회 충전으로 가능한 복합 주행거리가 사백칠 킬로미터니까 그러니까 기존 대비해서 오십일 킬로미터가 늘어난 거고, 오십일 킬로미터가 늘어나기도 했지만 뭔가 그 앞에가 삼과 사가 주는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은 지금 이제 국산차와 이제 대략 비슷한데, 이제 기존에 비하면은 주행거리도 좀 대략 비슷해졌죠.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은 대부분의 전기차가 그렇듯이 복합, 공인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오면서 배터리가 딱 오십 퍼센트일 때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이십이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백 퍼센트를 채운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간단하게 어, 계산을 하면은 대략 한 사백사십이 되고, 그러면 이제 복합보다 더 높이 가기도 하지만 통상적으로 더 많이 나오니까, 특히 제가 주행하는 코스가 그러니까 전기차한테는 전비가 좀 안 좋은 환경인데 신호등이 거의 없고 다 간선도로고, 그래서 만약에 일상적으로 좀 주행을 하고 도심도 좀 섞여 있다 그러면은 대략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대략 예상을 합니다. 백 퍼센트 충전할 때. 그리고 기존에 비하면은 충전 속도도 조금 빨라졌고요. 물론 이제 초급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다 받아주지 못하니까 이제 그런 그 속도 면에서 조금 아쉬울 수가 있어요. 아까 그 현대 이핏에서 이제 꽂아보니까 이제 초반에는 한 백십 이 정도 나오다가 한 오십 넘어가니까 백 킬로와트 이하로 떨어지더라고요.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편의 장비도 대부분 다 적용이 돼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이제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편의 장비가 대표적인 몇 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통풍만 빼고는 뭐 다 있습니다. 예, 이로써 이공이사 볼보 C40 리차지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